브레튼 우즈 체제가 붕괴되고 금본위제가 폐지되면서 달러는 금의 구속에서 완전히 벗어난다. 한편 금은 수천 년간 축적된 가치가 다시 조명되며 온스당 38달러 수준에 머물던 가격이 가파르게 치솟는다. 1971년과 비교할 때 2025년 8월 27일 기준 금값은 1트로이 온스당 약 달러 3,397.20으로 무려 약 89.4배 상승한다. 이러한 금값의 상승은 오스트리아 학파의 카를 맹거가 제시한 주관가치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다. 상품의 가치는 객관적으로 고정된 것이 아니라 각 개인이 그 재화를 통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정도에 따라 달라진다. 따라서 금의 내재 가치는 사람들의 효용 인식에서 비롯되며 이는 노동량으로만 가치를 규정하는 데이비드 리카도의 노동가치설이나 카를 마르크스의 노동가치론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노동가치설과 노동가치론은 모든 상품의 가치를 생산에 투입된 노동량으로 환원하지만 금의 주관적 가치는 노동량과 무관하게 작동한다. 즉, 금의 가치는 단순히 외부 요인에 의해 인위적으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인류 전체가 범용적으로 인정해온 금 자체의 광범위한 묵시적 자연적 가치에서 비롯된다.